어리굴젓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우선 어리굴, 어리라는 말은 좀 어리버리하다, 어리광대, 어리, 어리, 조금 덜 된, 덜 익은 뭐 이런 그런 뜻이라고 하대요. 그래서 일단 어리굴젓은 다른 젓갈과 달리 소금을 많이 넣지 않습니다. 짜게 하지 않는다는 뜻이죠. 약 한 15% 정도의 이 소금을 사용을 해서 굴을 절이고 삭히고 숙성하게 되는 그런 상태죠. 일단 이 굴 보면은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이 서해안 쪽의 굴은 알이 조금 작아요. 남해안 쪽의 굴은 알이 좀 굵고요. 그러면 굴이 알이 조금 작은 이 서해안 굴이 맛있습니다. 우선 이 굴을 씻어줘야 되겠죠. 그리고 또 이 굴에 보면은 이렇게 조개 껍데기 같은 게 또 붙어 있어요. 그럼 우선 씻어주는 방법은 첫 번째는 소금물입니다. 물 많이 잡지 마시고 굴 적당히 잠길 정도, 소금은 바닷물보다 조금 높은 정도, 그러니까 약 한 3%, 5% 그 정도면 되겠죠. 한 5% 정도의 이 소금물을 만들어주고 이 굴을 바닥바닥 이렇게 씻으면 안 됩니다. 살랑살랑 살살 이렇게 씻어서 이 굴 속에 있는 이 조개 껍질 같은 거, 이런 뻘 같은 거 이런 거를 제거를 할 겁니다. 우선 물 부어보겠습니다.
보통 한 번, 두 번, 세 번, 보통 세 번 정도 씻게 되거든요. 우선 보시면 이렇게 조개 이 굴 껍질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확인하시고, 일단 굴 껍질을 제거를 하는 방법으로, 그리고 살살 이렇게 흔들어 주게 되면 밑에 굴 껍질은 또 가라앉아요. 이 굴이 살아 있을 때는 껍질을 이렇게 빨판 붙들고 있거든요. 그런데 굴이 이렇게 죽게 되면은 껍질을 놓습니다. 그래서 밑에 가라앉게 돼요. 찌꺼기 물 많이 나왔죠? 밑에 보면은 사그락 사그락 하는 껍데기 소리가 듣기죠? 예. 이 정도 찌꺼기 많이 나온 거 보이죠? 예. 이게 1차 식이고, 이런 식으로 두세 번 더 하시면 돼요. 그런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일단 무를 갈아서 무즙으로 이 굴을 씻을 거예요. 이 무즙으로 굴을 씻게 되면은 이 굴에 더러운 뻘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떨어져 나와요. 한번 해볼까요? 아이고, 그냥 무를 좀 잘라서 할 거를 <laughs> 무리하네요. 그래도 이해하시고, 그렇게 많이 할 필요는 없고, 굴량의 3분의 1 정도, 굴량의 3분의 1 정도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하실 건 없고, 예. 이렇게 해서 30분, 약 한 30분 정도 이래 담궈 놨다가 30분 후에 30 minutes after 30분 후에 다시 한 번 더 헹구도록 할게요. 소금물에. 그럼 30분 후에 일단 잠시 끄겠습니다. 이제 20분 됐습니다. 일단 이 무에 절여놓은 이 뭐죠? 굴에다가 지금 물을 넣겠습니다. 왜? 씻어내야 되니까요. 지금 이 굴 씻어 볼게요. 설렁설렁 흔들면 어떤가요? 엄청나죠? 예. 때깔이 어떻게 보입니까? 그래도 붙어있는 조개 껍질이 아직 있어요. <laughs> 이런 거 들어가면 안 좋죠. 예. 어떤가요? 찌꺼기 엄청나죠? 예. 이 정도예요. 예. 어디 한번 볼까요? 어느 정도인가? 색깔 좋죠? 색깔 죽이죠? 예. 이 정도예요. 이러니까 제가 무에 씻는 거죠. 이 맛에. 이거 보세요. 이제 이 굴은 약 30분 정도 물을 뺄 거예요. 30분 정도요. 이거는 당연히 버려야 되는 거고요. 이 물을 빼고 난 뒤에 소금 15%와 배합을 해서 어리굴을 담글 거예요. 어리굴젓을 담글 거예요. 그런 후 이틀 정도 지나서 굴이 충분히 삭고 나면은 양념, 마늘 같은 거, 고춧가루 같은 이런 양념을 해서 빨간 어리굴젓을 만들 거고요. 우선 물 30분 빼고 난 후에 소금으로 어리굴젓 만드는 삭히는 까지 오늘 하겠습니다. 이제 30분이 되었습니다. 물 많이 빠졌죠? 예, 많이 빠졌죠. 예. 이것을 이제 통에 넣고 이틀간 소금에 절일 겁니다. 어리굴젓. 이런 작은 통, 용량이 비슷한 통에 해도 되겠지만은 나중에 양념, 무 이런 거 하게 되면 양이 늘어날 거니까 좀 큰 통에 할게요.
보통 이 어리굴젓이라는 것은 어리굴, 이 소금을 30% 쓰지 않습니다. 보통 15% 정도를 쓰게 되거든요. 그래서 어리, 덜 된 굴젓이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상태에서 저랑 이 대화를 해보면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죠. 15%를 넣어야 되는데 달아보지 않고 저울도 사용하지 않고 어떻게 맞출 것이냐. 이 용량 1, 2, 3, 4, 5, 6, 7, 8, 5으로 나눠서 그 중에 5분의 1을 조금 못되게 넣으면 되겠죠. 예. 즉 다시 얘기하면 이 어리굴이 약 1kg가 채 안 되거든요. 한 800g, 900g 정도 돼요. 그러면 소금은 100g 정도만 넣으면 된다, 이런 뜻이에요. 그런데 골드솔트 효소소금으로 하는 것은 소금을 15% 안 넣습니다. 제 같은 경우에는 10% 정도만 넣습니다. 그래도 충분합니다. 잘 섞어주면 되겠죠. 예. 제가 지금 이렇게 하면은 조금 의아스러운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왜 어리굴젓에 양념, 고춧가루 같은 양념을 안 하고 이렇게 소금에만 지금 절이고 있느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, 우리 전통 이 어리굴젓 만드는 방식은 이렇게 소금에 이틀 정도 절여서 삭히고 숙성을 하고 난 뒤에 양념을 해서 먹습니다. 먹을 때. 그런데 그렇게 하는 방식과 제가 지금 한 이 방식과의 차이는, 이 방식으로 이 굴을 소금에 절여서 이렇게 두게 되면 냉장 보관을 하면 상당히 오랫동안, 거짓말 조금 보태면 1년도 보관할 수 있어요. 처음부터 양념하고 다 한 것은 오래 보관을 못하죠. 금방 먹어야 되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어요. 금방 해서 양념까지 해서 먹으면은 신선한 이 굴맛을 느낄 수가 있을 테고, 이렇게 하면은 조금 숙성된 굴맛을 느낄 수가 있을 테고요. 그 차이겠죠.
이제 잘 절여진 굴을 가지고 양념을 해서 어리굴젓을 만들어 완성을 시킬까 합니다. 보통 우리 전통 방식으로 이 굴을 15% 정도의 이 소금에 절여서 이틀 정도 두게 되면은 이렇게 잘 숙성이 됩니다. 그런데 제가 사용하는 골드솔트 효소 소금을 사용하게 되면은 불과 12시간, 12시간 만에 이렇게 잘 절여졌습니다. 잘 숙성이 됐습니다. 일단 이렇게 이제 잘 숙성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 골드솔트 효소 소금의 이 기능 자체가 오랫동안 잘 보존이 되고 신선하고 맛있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우리 전통 방식으로 이루어졌던 이 어리굴젓 이틀 동안 삭혀서 이 양념을 하게 되면은 이 어리굴젓, 어리굴의 이 신선한 바다향, 내음 이런 것들이 많이 사라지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러나 저희 골드솔트를 사용했을 때 12시간 만에 이렇게 잘 숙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 바다 내음새, 굴 내음 같은 것들이 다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약간의 양념들을 준비하도록 할게요. 이 양념은 보시는 그대로고 제가 자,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굴 잘 삭았죠? 예. 여기다가 모든 재료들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기술이 어려운데요.
무,
활용하는 이 활용하게 되면 좀 더 정밀하고 정확하게 또 소비 세계 수준에서도 쉽게 선발해 나갈 수 있는
당근, 마늘, 생강, 청양고추, 양파, 쪽파, 순 모두 다 넣습니다. 동영상 촬영상 좀 급히 서두르라고 바닥에 많이 쏟고 있는데 좀 이해해 주십시오. 뭐 동영상 너무 오래 질질 끄면은 보는 사람도 좀 시기하고 하니까 좀 서둘러서 하느라고 막 집어넣었습니다. 물론 제가 좀 거친 남자, <laughs> 거친 상남자라서 그런지도 모르겠고요. 여기서 멸치 액젓, 까나리 액젓, 참치 액젓 상관없겠죠. 액젓, 고춧가루, 고운 거, 굵은 거, 깨. 뭐 참기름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그거는 마음대로 하시고요. 이렇게 다 잘 했을 때 뭐 복잡하게 할 거 있나요? 그죠? 이렇게 해서 탈탈 흔들어 주면은 이러면 다 섞이고 잘 되겠죠? 예. 이렇게 해서 어리굴젓 만들겠습니다. 이제 충분히 뭐 섞어졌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대로 뭐 한나절 정도 두게 되면은 이 무하고 이런 데서 수분이 나와서 촉촉하게 되겠죠. 그러면 먹으면 됩니다. 일단 한 개 한번 볼까요? 어떤가요?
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.
굴 촉촉하고 좋죠? 예. 어떻습니까? 좋아요? 예. 당연히 먹어도 되죠. 한번 먹어볼까요? 맛있는가요? 맛있습니다. 어리굴젓 완성입니다.
탁월한 효과를 발휘하는 최고의 식물성 단백질.